자, 이백이십 번 사실 풀어주긴 싫은데 일단 식을 세우면 에프엑스는 x제곱분의 일이라는 식을 만족하고 이거의 내근이 일, 이, 삼, 사인 건데 내가 무조건 인수정리 이용할 때는 주의해야 될 게 지금 이게 분수식이기 때문에 분수식은 안 되고 식을 이렇게 구조를 변형해서 이거의 근이 일, 이, 삼, 사라는 걸 이용해야 되고 요게 신경 써야 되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차수를 보라고. 자, F가 삼 차야. 요만큼 몇 차야? 오 차야. 오 차식의 네 개의 근을 알기 때문에 하나가 인수가 더 생기겠지. 그리고 두 번째로 신경 써야 되는 거. 그러니까 얘는 ax 플러스 b에 x bar 일, x bar 이, x bar 삼, x bar 사가 된다. 자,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차수가 딱 맞아 떨어졌고 문제에서 지오가 이십사, 여기다가 오 대입한 게 이십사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다가 오를 딱 대입한 게 이십사라는 거 이용을 하시고 두 번째로 이용해야 되는 거는 얘를 죽일 수 있는 x는 영 대입, 요게 이제 디폴트로 알고 있는 거야. 디폴트. 무조건 찾을 수 있는 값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요게 두 번째 관계식. 그래서 요 일 번과 이 번을 연립을 하면 되는데 무작정 전개해가지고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 대입하면 이게 사, 삼, 이, 일이니까 여기 이십사거든. 이십사라고 쓰는 무식한 짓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둬. 사, 삼, 이, 일이라고 일단. 어? 그러니까 계산을 좀 잘해야 한다. 계산이 어렵다. 어렵다기보다는 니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산을 하니까 어려운 거다. 계산을 생각을 하고.